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당진 시민이 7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충청남도는 서울 이태원 클럽 방문자에 대한 코로나19 진단검사와 더불어 도내 유흥시설 내 집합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태안해경이 홀로 조업을 나섰다 실종된 60대 A씨를 집중 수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태원 클럽에서 확진자가 나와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서울뿐 아니라 제주도, 충북, 청주 등 전국으로 퍼져 대규모 지역 전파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당진시에도 같은 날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시민 7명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서울 이태원에서 시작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지역 곳곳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미 서울이 아닌 전국 곳곳으로 지역 확산이 본격화됐으며 2차 감염 사실 또한 확인됐습니다. 당진 시민 중 확진자와 같은 기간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사람은 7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 모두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편 충청남도는 도내 클럽과 노래클럽 등 유흥주점과 콜라텍 1236곳을 대상으로 집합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이태원 클럽 관련 코로나19 확진자가 대거 늘고 있습니다. 이미 지역 감염과 함께 2차 감염이 시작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에 충청남도는 이태원 클럽 방문자에 대한 코로나19 진단검사와 함께 도내 유흥시설에 대한 집합 금지 명령 등 2건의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지난 11일 충청남도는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으로 코로나19 재확산 우려가 높아짐에 따라 서울 이태원 클럽 방문자에 대한 코로나19 진단검사 실시 및 대인 접촉 금지, 도내 유흥시설 집합 금지 등 2건의 행정명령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해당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사람은 11일부터 오는 17일까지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고 해당 업소 출입일 다음 날부터 최대 2주 동안 대인 접촉을 금지해야 합니다. 또한 도내 클럽을 비롯한 유흥주점과 콜라텍 1236곳을 대상으로 11일 오후 6시부터 오는 24일 자정까지 2주 동안 집합 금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역학조사 시 고의로 사실을 누락하거나 은폐할 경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진단검사를 거부하거나 기피할 경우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이 상황을 하루라도 빨리 끝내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 총력 대응해야 한다며 도의 행정명령에 적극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태안해경이 홀로 쭈꾸미 어구 철망 작업을 하다 실종된 60대 A씨를 집중 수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1일 태안해경은 충남 태안군 해상에서 홀로 조업을 하던 60대 A씨가 실종된 것을 확인하고 일대 해역의 헬기와 함정 및 민간 구조 세력 등을 동원해 집중 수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사고 해역 인근에 있던 B씨는 1시간 전쯤까지는 잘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 자꾸 어선이 연안으로 가까이 붙는 게 이상하다 싶어 가보니 시동은 켜진 채 사람이 안 보인다며 해경에 신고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종된 A씨는 오늘 아침 6시 30분쯤 출항해 사고 해역에서 양망기로 쭈꾸미 어구 철거 작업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충남도 감사위원회가 당진시 택지개발 사업 필지를 판매 대금을 받지 않고 사용을 허가해준 충남개발공사와 담당자에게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충남개발공사가 당진시 택지개발 사업 필지 땅값을 받지 않고 업자들에게 토지 사용 허가를 내줬다가 충남도 감사에서 적발됐습니다. 충남도 감사위원회는 최근 당진시 일대 택지개발사업 토지 8개 필지의 판매대금 45억 원을 받지 않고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발급해줬다며 충남개발공사와 해당 담당자에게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충남개발공사는 지난달 감사에 적발된 후에야 토지 구매자들에게 중도금과 잔금을 달라며 연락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사육돼지 수십만 마리가 살처분됐는데요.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사라진 게 아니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달 29일부터 이번 달 6일까지 야생 멧돼지에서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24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이로써 멧돼지에서 ASF 확진 판정은 전국적으로 604건으로 늘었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은 국내 야생 멧돼지에서 발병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러시아와 중국에서 유행하던 바이러스가 북한을 거쳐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돼지열병 확산을 막기 위해 북한과 공동으로 방역을 추진하려 하고 있지만 아직 북측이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2007년 유럽에서 유행하기 시작해 2017년 러시아, 2018년 이후 중국 등 아시아로 확산된 질병으로 국내에서는 지난해 10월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에게 감염되진 않지만 돼지과 동물이 걸릴 경우 치사율이 약 100%에 달하는 바이러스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의회가 제72회 긴급임시회를 열고 코로나19로 인한 민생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추경안을 의결했습니다. 지난 7일 당진시의회가 긴급재난지원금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고 2020년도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이번 추경은 정부의 전국민 긴급재난지원금 추경에 대응한 지자체 추경으로 생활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의회는 이번 추경이 대한민국 수립 이래 유례없는 대국민 급부 행정인 만큼 그 사안의 중대성과 시급성을 감안해 집행부에서 편성한 추경안이 접수된 동시에 당일 집회 공고와 함께 임시회를 개회했으며 신속히 시민에게 지원금이 지급될 수 있도록 추경안을 의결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평택해경이 양귀비와 대마 등 불법 마약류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7일 평택해경은 양귀비와 대마 등 불법 마약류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단속 기간은 양귀비는 6월 30일까지, 대마의 경우 7월 31일까지입니다. 단속 기간 동안 마약류 재배와 제조, 판매, 투약 등과 더불어 선박을 이용한 밀반입도 단속할 예정입니다. 평택해경 관계자는 매년 단속에 나서고 있지만 양귀비나 대마를 몰래 재배하는 경우가 많다며 양귀비의 개화기와 대마 수확기에 맞춰 강력한 단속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효진이었습니다. 봄철은 건조한 날씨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작은 불씨도 큰 불로 번질 수 있는 위험한 시기입니다. 산불 예방 수칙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당진 소방서는 봄철은 산불 피해가 많은 시기임을 밝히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산불 화재의 대부분 원인은 논두렁 태우기, 쓰레기 소각, 담배꽁초 무단 투기 등 부주의로 인한 사고가 가장 많으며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의 자발적인 예방수칙 실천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산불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에는 산림 인근 지역 논과 밭두렁 태우기 금지, 담배꽁초 무단 투기 금지, 쓰레기 소각 금지, 입산 시 인화물질 소지 금지 등이 있습니다. 소방서 관계자는 5월은 건조한 날씨로 부주의에 의한 산불 발생 위험이 높다며 당진 시민 모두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산불 화재 예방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 송산리 일반산업단지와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조성 중인 산업 폐기물 시설이 논란의 중심이 됐습니다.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제일방송이 알아봤습니다.
성문 국가산업단지와 송산 2 일반 산업단지 내 조성 중인 산업 폐기물 시설로 인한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돼 당진 산업 폐기물 처리장 반대 범시민위원회가 출범하는 등 당진 시민들 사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성문 국가산업단지에는 산업단지 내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한 소각장과 매립장이 들어옵니다. 매립장의 경우 관련 법률에 의해 의무적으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소각장의 경우 의무시설이 아닙니다. 당진의 경우 대기 오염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런데 소각장마저 들어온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송산 2 일반 산업단지 폐기물 처리 시설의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당진 내 폐기물뿐 아니라 폐유 등 특정 폐기물이 전국적으로 반입됩니다.
네, 송산하고 성문 이 3폐장 모두 일반 폐기물뿐만이 아니라 지정 폐기물이라고 폐유라든가 유독물까지도 매립하거나 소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이것은 환경오염뿐만이 아니라 인체에 정말로 유해한 그런 물질들이 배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걱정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대다수 시민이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당진 시민들에게 알리고 또 함께 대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 산업 폐기물은 당진 전역에 피해를 줄 수 있는 만큼 당진시는 지역 주민에게 투명한 정보 제공과 더불어 시 차원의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대 부곡지구 폐기물 처리장의 경우 2012년부터 9년 동안 사후 관리에 들어간 예산은 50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논란이 되고 있는 성문산단과 송산 2산단 폐기물 처리장은 이보다 규모가 더욱 큰 것으로 나타나 일각에서는 당진시 예산이 사후관리 문제 등으로 인해 낭비될까 걱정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에너지 산업과 철강 산업을 융복합한 미래 신성장 동력 공동개발을 위해 현대제철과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7일 당진시는 현대제철과 기후위기 대응 및 미래 신성장 동력 공동 확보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두 기관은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 등 기후위기 대응 공동협력과 철강산업과 에너지산업을 융복합한 미래 신성장 동력 공동개발 등 상호 협력키로 약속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도와 협력해 산업통상자원부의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지정 공모를 신청할 계획이며 이날 협약이 에너지 전환을 통한 청정 친환경 에너지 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효진이었습니다.
오늘 구름이 많고 한때 비가 내릴 수 있겠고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충남 대부분 지역 선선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당진과 서산, 태안의 아침 기온 10도, 홍성 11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오후에는 당진과 서산, 홍성 19도, 태안 17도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산과 예산, 세종 11도를 보이겠고요. 천안 9도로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아산 20도, 예산 19도, 천안 21도, 세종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심한 더위 없이 일교차가 큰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넷. 우리 동넷 앱에서는 당진 내 취업부터 보건, 복지, 문화, 체육 안내 등 다양한 마을 소식과 행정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주변 어려운 이웃에 대한 시민 제보를 받아 읍면동 찾아가는 보건복지 공무원이 직접 방문 상담을 해드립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넷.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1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IC 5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010-5352-9222.